야간 투망 들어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두영이 형님하고 후규하고 지금 투망 하나씩 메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후규 투망사가 어? <laughs> 시큰시큰 던져라. 발이 빠졌습니다.
어? 걸렸다.
잡혔어? 뭔데? 어이, 그래? 어휴. 오, 큰데? 좋다, 야. 야, 좋아, 좋아.
오, 씨알 좋다니까.
자, 줍줍은 두영이 형님.
물을 씻어야 되는데.
두영. 자, 외로운 늑대 두 마리 밤늦게까지 투망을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나도 몇 번 던지고 왔는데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왔어요. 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대박. 멋집니다. 멋져요. 해봐요. 우와, 멋져요. 망둥어 세 마리 잡고 닭백숙 잘 얻어먹고 커피까지 얻어먹고 불멍 때리고 있습니다. 우리 후기형님하고 두영이 형님하고 나하고.